안녕하세요, 아기베리입니다. 제가 오늘은 이 후레쉬베리 한번 먹어볼 건데요. 후레쉬베리. <laughs> 제 영어가 적혀있네. 이거 한번 먹어볼 건데, 어제 이게 있었어요. 근데, <clears throat> 공부하느라 시간이 없어서 못 올렸고, 친구가 좀 많이, 오후 만들기밖에 없다고 올려달라고 해서 오늘 올렸고요. 또 좀 이따가 이거 또 올릴 거예요. 액체 괴물 만드는 거. 이거 한번 먹어볼게요. 그래가지고 지금 이렇게 하나 올렸는데 손 닦고 올게요 했는데 갑자기 전화가 와가지고 그냥 손 닦고 왔고요. 이제 먹어볼게요. 자를게요. 쓰레기고요. 제가 진짜 우와! 제가 이거 진짜 많이 받긴 했는데 다 받으면 엄마한테 다 드렸어요. 제가 진짜로 추천드리는 분들을 말해드릴게요. 제 스타일로는 스팀마블의 스팀보이님이랑 스팀마블의 릴마블님 되게 좋아하고요. 그리고 판판님도 좋아하고 요즘 토이몬스터님과 조금 친해진 것 같아요. 오, 신기하네요. 한번 먹어볼게요. 맛있네요. 진짜 뭐라 해야 되지? 이 속에 있는, 죄송해요. 이 속에 있는 이 빨강 색깔 크림 같은 거 있잖아요. 이게 그거 같아요. 되게 부드러워요. 그래서 이 빵 자체가 부드러워진 것 같아요. 오늘 먹방을 하는 게 아니라 그냥 이거 먹는 거, 이거를 하려고 하는 거예요. 맛만 알려드리는 거예요.
굉장히 맛있고요. 부드러워요. 제가 다음에 책상 소개 좀 해보려고 하는데요. 많은 기대 부탁드립니다. 4월 마지막 달에 좀 하려고 해요. 책상 소개. 방 공개는 <laughs> 아직은 좀 무리인 것 같고. 그래서 그냥 그때 하려고 합니다. 네, 지금까지 아기베리였고요. 구독 많이 눌러주세요. 안녕.